양자역학의 위대한 발견 중 하나는 모든 입자가 반대의 성질을 지닌 반입자를 가지고 쌍으로 존재한다는 사실일 것이다. 가령 입자가 전자라면 전자는 음의 전하를 띈다. 이때 반입자는 상대적인 양전하, 양전하는 양의 전하를 띈다. 그리고 이런 입자와 반입자가 만나면 그 음전하와 양전하는 서로를 소멸시켜 무로 돌아간다. 이는 실로 자연 속에 모든 존재의 생멸의 이치를 대변해주고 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에서는 한 가지의 속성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반대의 속성이 전제되어야만 한다. 어둠이 있어야 밝음의 성질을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 두 가지의 상대적인 것이 서로 만나 무로 돌아가는 것. 하지만 그 무의 상태는 오히려 가득 찬 만의 의미에 더 가깝다. 입자와 반입자, 전자와 양전자가 만나 상쇄되어 사라지는 그 순간, 거기엔 고에너지의 빛이 방출된다. 물질이 사라지며 그 이원적 속성이 사라진 자리에 다른 무언가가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새롭게 창조된 빛, 광자는 어느 순간 붕괴되며 다시 입자와 반입자의 쌍을 생성시킨다. 그리고 그 둘은 다시 만나 서로 소멸되어 빛을 생성시키고, 이러한 쌍 소멸과 쌍 생성은 끊임없이 일어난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기본 원리. 때로는 물질이 난데없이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주에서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저 양극이 중화된 상태로 창조의 근본 질료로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입자와 반입자, 즉 이 현실 세계의 이중성, 그것이 만나 눈에 보이지 않는 근본 질료로 변하여 돌아가는 그 빈 공간. 언제든 다시 물질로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그 무의 세계. 물리학에선 이것을 영점장, 제로 포인트 필드, 입자와 반입자가 동시에 끊임없이 생성되고 소멸되는 영점장의 양자 요동. 바로 이것을 통해 우리의 물질 우주가 현실화되는 것이다.
이처럼 물질과 에너지는 모습을 맞바꾸어 돌고 돌며 생겨나고 사라진다. 창조의 비밀은 바로 이 상대성 혹은 이원성 속에 숨겨져 있다. 우리의 현실을 이루고 있는 그 모든 것이 이 거대한 이원성의 메커니즘 위에서 존재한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창조의 원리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현실 세계는 음과 양이라는 이원성으로 나뉘어 있지만 마치 남녀가 만나 특별한 희열을 느끼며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것처럼 두 상반된 에너지의 만남과 조화는 우주의 특별한 신비인 동시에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통로가 된다. 하지만 그러한 조화는 어느 한쪽에 치우침 없는 균형된 상태, 즉 제로 포인트가 유지될 때에만 일어난다. 한쪽이 어느 쪽보다 과하거나 부족하다면 그것은 조화가 아니라 침범과 범람. 그리고 이 치우침 없음은 수학적인 개념이 아닌 균형을 뜻한다. 그렇다면 이 영점장, 제로 포인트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이것은 하나의 게이트, 무한의 가능성의 평행우주가 들어있는 그 가능태의 공간. 즉, 이 영점장은 우리가 원하는 그 평행우주의 가능태 공간에 접속하게 해주는 특별한 역할을 한다. 영하 이백칠십삼 점 일오 도의 절대온도 영 도. 이 상태의 진공에서는 원래 아무것도 없어야 하지만 그곳엔 여전히 입자와 반입자의 쌍소멸, 쌍생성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 찰나의 순간에 벌어지는 무한히 빠른 미세한 움직임. 그것이 바로 양자 진공, 양자 진동의 영점장. 물리학적으로 계산된 그 에너지는 무한에 가깝다. 현실적으로 그것을 물리적으로 이용할 방법은 아직 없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이다. 무한의 가능성의 장. 우리는 관찰자 효과를 통해 의식으로서 양자 차원, 곧 영점장의 변화를 일으키고 결과적으로 거시적 차원의 현실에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
당신의 생각, 그 염원, 염체는 영점장 위에서 하나의 고리파를 형성하여 전파처럼 우주 공간에 퍼져나가고 거기에 영점 에너지가 공명하여, 즉 주파수, 진동수의 일치에 의하여 신호, 당신의 염체, 그 염원은 증폭되고 결국은 거시적 물질 세계라는 스크린 위에 현실로 나타나는 것이다. 이 영점 에너지와 당신의 생각이 바로 이 물질 우주를 빚어내는 근본 질료인 셈이다. 우주는 하나의 신의 거대한 의식 또는 생각. 이러한 선험자들의 통찰은 바로 이런 배경에서였다. 물질 우주는 신이 생각으로 빚어낸 현실이고 인간은 그 안에서 자신의 생각으로서 물질을 조합하여 자신의 현실을 빚어낸다. 그리고 얼마나 높은 의식 상태에서 접속하느냐가 인간인 우리의 창조 능력을 좌우할 것이다. 하지만 영점장의 역할은 이뿐만이 아니다. 영점장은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감도를 지닌 지극히 섬세한 매질로서 지금까지 우주에서 일어난 그 모든 일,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 일어날 그 모든 일들, 이것들의 파동을 담을 수 있는 홀로그램과도 같은 역할을 하며 우리의 현실은 바로 그곳으로부터 이 현재라는 무대 위에 비춰져 나오는 것이다. 홀로그램은 그 전일성과 양자역학의 비국소성 그리고 사차원적 성질에 의해 과거와 현재, 미래가 동시에 존재한다. 우주의 모든 정보가 기록되어 있다는 아카샤, 그리고 많은 예지자와 선지자들이 경험한 그 미래는 바로 이 우주의 홀로그램인 영점장에 기록된 그 파동의 정보, 그 가능태의 현실을 본 것이다. 텅 비어있는 그 무한의 공간. 그렇게 아무것도 나타나 있지 않으나 실은 모든 나타남의 가능성을 품고 있는 창조의 모태. 우리의 바람이 현실로 바뀌는 그 마법의 무대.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의식을 그 영점장에 접속시킬 수 있을까? 그러한 제로 상태의 영점장에 정신에너지를 동조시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식 상태를 아무런 속성을 띠지 않는 제로의 존재 상태로 만들어야 한다.
다시 말해 나, 에고를 버리고 우리의 의식을 텅 비워 제로의 상태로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의 순수한 염원을 오롯이 내보내기만 한다면 그것은 물질 현실로 끌어당겨져 올 것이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이자 하나의 약속. 물질 세계의 존재란 어떤 고정된 객체가 아닌 매 순간 새롭게 드러나고 있는 현상 그 자체. 우리는 고정된 듯 보이는 모든 현상이 사실은 끊임없이 변하는 흐름의 일부분. 인간은 분자와 원자로 구성된 유기체. 그리고 여기서 양자적 차원에서 살펴본다면 거기에는 몸이라는 것이 실재하지 않는다. 그저 광대한 허공 속에서 전멸하며 생멸을 반복하는 입자들의 집합일 뿐. 이와 관련하여 양자물리학은 이중슬릿 실험을 분자 단위로 확대하여 육십 개의 풀러렌을 성공시키고 팔백 개를 넘어 최근엔 이천 개의 복합분자까지 동시에 에너지와 물질로서 존재함을 증명했다. 이것은 나를 포함한 그 모든 것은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일 가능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뜻하는 바는 무엇일까? 불교를 포함한 그 모든 오래된 지혜에서 말하던 무상. 우리는 여태 그 중에서 일부만을 취해 나라고 여기는 생각을 하고 살았다. 하지만 그 나, 그것은 허상에 불과하다. 불교에서 말하는 제법무아. 나라고 부를 만한 고정된 실체는 없다는 것이다. 나, 나는 어떤 일정한 상태라기보다는 가변적인 속성들의 집합. 그리고 무아라는 것은 어떠한 속성도 존재하지 않는 여여한 어떤 상태. 다시 말해 어떠한 분별도 없는 그대로의 상태. 우리는 흔히 자신이 처한 상황 속의 역할을 나라고 생각한다. 어떤 회사의 직원이며 어떤 때는 고객이 되었다 누군가의 친구가 되기도 한다. 하지만 이런 식의 정체성은 상황에 따라 늘 변하는 상대적인 속성을 규정할 뿐, 그 안에는 나라는 고정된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진정한 나는 어디에 있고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진짜 나를 만나기 위해선 지금껏 나라고 여겨왔던 속성들을 관찰하는 연습부터 시작해야 한다. 숨을 쉬고 있는 나를 관찰하고 생각하고 반응하는 나를 관찰하고 잠에 들었다 깨어나는 나를 관찰하라. 그렇게 모든 상황과 모든 순간, 그렇게 여러 속성 사이를 오가는 나를 관찰하다 보면 어느새 새로운 나를 인식하게 된다. 이때 지금까지의 나는 대상으로 바뀌고 그것을 관찰하는 또 다른 나가 주체로서 드러난다. 매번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 변하고 행동하는 그 상대적인 나는 사실 실체가 없다. 그 나를 고요히 지켜보고 있는 그 불변의 관찰자, 그 존재 상태가 바로 우리의 실상인 것이다. 그렇다면 이 관찰자는 누구인가? 힌두교에서의 아트만, 바로 우리의 상위자, 내 안에 나, 그 모든 것을 바라보며 창조를 일으키는 장본인. 우리가 궁극적으로 그 참나의 창조 에너지 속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내면에서 이 관찰자를 일깨워야 한다. 관찰자는 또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닌 제로 포인트, 그 영점의 장에서 만나게 되는 진정한 나, 에고의 거짓 나에 가려져 있던 참나, 본래 나인 것이다. 알아차림. 우리가 늘 깨어있으면서 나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감정과 생각들, 그리고 외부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있는 나와 만나게 된다. 이 관찰자는 의식 그 자체이기 때문에 어떤 속성도 형체도 없이 그저 알아차리는 의식으로서 존재한다. 그리고 우리의 의식이 그 나와 하나 되어 확장되었을 때 그 나의 의도가 담긴 관찰이 우주를 변화시킨다. 이 의식 상태는 바로 영점장에 접속된 그 순간.
하지만 이 관찰자는 거짓 나, 바로 에고의 균형 잃은 감정과 결핍과 그리고 욕망으로 얽힌 염원에는 반응하지 않는다. 관찰자는 그저 고요 속에서 완벽한 균형을 유지한 채 모든 것을 올바로 지켜본다. 그리하여 나는 창조자와 더 이상 분리된 존재가 아니니 이제는 신에게 소원을 그만 빌라. 관찰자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하라. 자신을 늘 관찰자로서 인식하라. 나라고 믿었던 그 모든 속성들로부터 자신을 분리하고 객관화시켜라. 우리는 지금껏 처해진 상황에 적응하는 데만 급급한 그러한 수동적 삶을 살아왔다. 하지만 관찰자가 됨으로써 삶을 바라보는 시야를 능동형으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러한 변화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관찰자의 의식 상태에 머물도록 도와준다. 첫째, 본인의 이름을 다른 사람을 부르듯 불러본다. 둘째, 본인의 이름과 현재 상황을 넣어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말해본다. 은희는 지금 나무를 보고 있다. 은희는 지금 길을 걷고 있다. 은희는 지금 집에 가기를 원한다. 이처럼 자신의 이름을 부르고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묘사함으로써 우리는 관찰하는 주체가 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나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삶의 모든 측면을 제대로 바라보기 시작한다. 그리고 지금껏 나라고 믿어왔던 그 많은 것들이 떨어져 나가며 우리는 새로운 세계에 존재하게 된다. 즉, 제로 포인트에 머무는 것이다. 끝까지 자신을 관찰하라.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할 말, 내가 하고 있는 행동과 앞으로 할 행동. 그렇게 의식적으로 나를 바라볼 때 관찰자는 깨어난다. 나를 버리라. 나를 비우라. 그리고 고요해지라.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영원히 존재해왔고 영원히 존재할 오직 그것만이 고요하게 있을 뿐.